아, 아, 오늘은 측천무후가 주인공으로 나오는 게임에 대해 하기 전에 살짝만 어, 배경 지식을 넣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바로 그냥 게임 얘기 나오고 영상 나오면은 조금 요 게임에 대한 이해도가 부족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요렇게 접근을 한번 해볼게요. 측천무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육백이십사 년 이월 십칠일 출생했고요. 즉위를 육백구십 년에 해서 조금 늦게 했네요. 지금 제가 빼기를 해볼까 맞는 한 육십육 살, 육 세인가? 어, 팔십일 세까지 아주 오래 사셨네. 옛날 사람치고는. 어, 그리고 당의 황후가 되었어요. 그러니까 여황제죠. 엄청난 여걸이라는 거예요. 어. 황후가 됐다가 황태후가 됐다가 초대 황제로 스스로 즉위를 했습니다. 그리고 태상황까지 가셨어요. 엄청난 분이네요. 위인이라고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여걸이다. 당고종의 개후이자 무주 왕조의 유일한 황제로 중국 역사상 최초이자 유일한 여황제이다. 중국뿐만 아니라 세계사를 통틀어 보더라도 손꼽히는 여걸이자 여군주이다. 최초니 유일이니 하는 수사를 생략하더라도 당신 이만한 권력의 자리에서 이토록 오랜 기간 동안 절대적인 권력을 휘두른 여인은 극히 드물었기 때문에 통치에 대한 평가는 차치, 차차하더라도 중국사의 길이 남은 군주라는 점에선 아무런 이의를 제기하지 않는다. 아무도. 중국에서 나라를 주무른 여자들을 찾아보면 의외로 와닿지만 본인이 스스로 황제 즉위한 사람은 이 측천무후가 유일무이했대요. 오, 노쇠할 때까지 아무도 들고 일어났 <laughs> 얼마나 강인했을까나. 기가 셌을 것 같은데요. 음. 그렇게 살아야 돼. 여자가 혼자 살려면은 강해져야 돼. 일명 신용정변이 성공한 다음에도 그들의 뜻을 따라 유일의 여자 태왕 상제로서 천수를 다 누렸다는 점에서 측천무후의 능력, 엄청난 능력과 짐작할 수 있습니다. 또한 중국 역당제들 중 육십칠 살의 최고령으로 제이에 오른 황제이기도 하다는 거 엄청난 최초 유일무이 엄청난 사, 사람이네요. 여자인데도 그 몸으로. 저도 여자지만 이렇게 살고 싶다 한 번쯤. 근데 모르겠어요. 중국에 태어날 수가 없었을 것 같아요. 서른 살에 황후가 되어서 팔십 살 죽을 때까지 무려 오십 년을, 오십여 년을 권력의 정상에 있었던 것으로 당대 기준은 어마, 어마하게 오래서 팔십일 살, 요새 많이 살아도 구십 몇 살인 팔십 대까지 살았는데 얼마나 좋은 거 많이 드셨어. 이름은 무조이고 표기랄 경우 무측천, 우제천? 차이? 모르겠어요. 난 여, 중국어 잘 모르니까. 황제 즉위 후, 음, 아, 음, 개명사. 한글, 아무 잘 모릅니다. 검색해볼까? 전 잘 모르니까. 같이 검색해보아요. 아, 화자. 밝을 소가 합쳐졌다. 빛이 조. 일본어로는? 발음이 어떤 건데 발음을 얘기해야지. 하여튼 불같은 여인네였나봐요. 이제 발음과 같은 개명했다. 이렇게 보면 나 잘 모르지. 한글로나 한글. <laughs> 차오? 차오라고 하나봐요. 시호는 측천 순성황후, 제명은 측천 금융 대성신 황제. 엄청 기네. 약칭 성신 황제. 어? 이거 게임 제목이 성세천하 여제의 탄생이거든요. 그러니까 여제의 탄생에 초점을 맞춘 실제고, 성세천하는 이제 게임상에서 우리가 이루어 나갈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시호는 측천, 어, 했다, 했다. 의도적으로 무측천, 측천무후 등의 명칭을 사용하면서 이러한 명칭이 대중적으로 알려졌다. 네, 생애는 우리가 볼 필요 없어. 우리가 만들어가면 돼요. 게임에서. <laughs> 여기까지만 보고. 잠시만요. 일시정지하고 게임 트레일러로 넘어가 볼까 합니다. 자연스럽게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국문 열기라는 게 있고, 실화를 기반으로 한 선택을 하는 인터랙티브 장르입니다.
这姑娘真奇葩，见天子拥之宾服。才人小姐哪一位？这些就是今 年选入宫的新人们。
어, 나 귀비마마 황후가 된 거야?
这是哪位才人呢？ 可否赠予本宫？
이건 누굴 것이지? 본궁에게 줄 수 있겠느냐?
以贵妃的年纪，粉色更显朝气。
나이를 생각하시면 귀비마음께서 분홍색이 훨씬 더 잘 어울리실 것 같습니다.
把他的舌头割下来。
<laughs> 저것의 혀를 잘라라!
真的血汗呀，贵妃！
동생은 정말 안색 어떻게 합니다. 억울합니다. 원래 측천무후는 잔인, 자, 아, 그럴 것 간에 조금 강했대요.
这是哪位 才人呢？可 否赠予本宫？若一 定那就只有对不住你了。
궁정 서바이벌 챌린지 몇 화까지 살아남으시겠어요? 그렇다면 이제 어쩔 수 없지!
不能就这样 死在他手里。
갑자기 나 죽여.
为了 本 宫的大计，你必须死。
이렇게 죽을 수 없어. 원대학 계획이 넌, 넌 죽어야 돼.
你如今不过是个阶下囚，我想怎么办就怎么办。
뭐가 됐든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
你是希望四哥赢啊，还是九哥赢？
사황자랑 구황자.
殿下，
오, 둘 다 잘생겼어.
我很心疼，本王才是你的靠山。
저는, 저는,
靠山，我才是自己的 靠山。
저는 누굴 선택할까요? 저는 하늘색을 선택할까요? 아니면 진짜 왕 황태자 선택할까요?
凭你这点小伎俩，成为我牡丹 园里 的花魁。
얕은 수로 날 이길 줄 알았느냐? 어!
结义二字是最可 笑的东西，究 竟如何才可 以活下去？
정의가 얼마나 우스운 것인지. 이게 눌러서 살릴 수도 있고요. 내가 죽을 수도 있고 죽일 수도 있고.
不必不如那些欺负 你要对付出 代价。
어떻게 해야 살아남을 수 있을까? 물러서지 않아. 우리를 업신여긴 자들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해주겠어. 아!
这一次轮到你下棋了，你敢试试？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도전하시겠습니까? 성세천하 여제의 탄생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자 주인공이 이제 군, 뭐야, 궁의 암투에서 살아남으면서 사랑도 쟁취하든가 아니면은 그 황제 자리까지 오르는 거, 요런 것들이 이제 백 가지 엔딩이 있다고 합니다. 지금 일시정지한 거는 <laughs> 제가 계속 돌려가면서 하기 좀 그럴 것 같아가지고, 어, 예, 이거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아직 티저가 공식적으로 나온 거 아니고 제가 제공받은 영상이고, 요거 이제 광고 영상으로 제가 할 것 같아요. 뭐 돈을 받지는 않았지만 일단 광고니까 광고 태그를 달고 올리겠습니다. 이제 중국 얘기는 상당히 흥미롭죠. 중국이 엄청나게 크고 엄청나게 이제 깊은 역사를 가졌으니까, 어, 제가 봤을 때 이거 역사 기반이라고 보는 약간 상상의 기반으로서 생각해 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어, 나 중도에서 그 뭐야 이런 류의 드라마가 있었으면 봤을 텐데 중두를 많이 안 봐가지고 보보신경이라든가 막 그런 거 생각하면은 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요. 내가 여걸이 된다고? 내가 살아남는다고? 내가 사랑을 쟁취한다고? 이런 거를 직접 하면서 약간 짜릿한 경험. 왜냐하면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는 <laughs> 궁중 암투를 할 수도 없고 뭐지 어, 들을 수도 없고 접근할 수도 없잖아요. 근데 이거를 게임 속에서 약간 로맨스 플러스 약간 서바이벌물이라고 생각하시면서 선택하면서 그냥 실사를 즐기시는 걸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나라면 과냐? 과연 저 잘생긴 두 왕자 중에 누구를 선택했을까? 저는 이제 진짜 왕도 잘생겼는데 살짝 하늘색 옷 입은 아까 그, 그분이 조금 잘생긴 것 같아요. 모, 모든 루트를 다 해볼 수는 있겠지만 뭐 일단은 그렇게 가고, 내가 아주 드센 여자가 돼가지고 다 죽이면서 올라가느냐, 아니면은 포용하면서 올라가느냐, 아니면 적당히 요령을 피우면서 올라가느냐, 그게 가능할지 어디까지 될지 너무 궁금해요. 그래서 내가 여황제 자리 오르면 또 얼마나 많은 걸 누릴 수 있을까? 아니면 황제 자리 오른 다음에 끝날지. 이 게임에 상당히 저는 이제 중국풍 삼국지 같은 거 좋아하고, 하지만 삼국지는 이제 남자들만 주로 나오고 연애가 없잖아요. 미연시 다 일본, 일본 쪽밖에 없잖아. 그래서 이제 중국 미연시를 바랬는데 이제 현대물밖에 없어서 싫은데, 제가 시대물 플러스 중국물 플러스 이거는 그 뭐야 약간 좀 격렬한 궁중 암투가 있으니까 그런 거 짜릿한 거 즐기시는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매니아 분들께도 강추드리면서 이제 스팀에 곧 나온다고 하니까 많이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한 번 더 잘생긴 왕자 좀 볼까요? 어, 뭐야? 그래요? 걱정이 돼요? 무슨 이, 이런 장면이 있어요. 한번, 한 번 더 돌려보자.
本宫的大忌，你必须死！
你如今 不过是个 阶下囚，我想怎么办就怎么办。
연타에서도 막을 수도 있네.
你是希望四哥赢啊，还是九哥赢啊？
아, 잘생겼다.
殿下，
我很心疼你，本王才是你的靠山。
날 걱정해줘.
靠 山我才是自己的靠山。
이쪽은 좀 힘이 세. 다정한 사람이냐 아니면 힘센 사람이냐.
以你这种小伎俩， 成为我牡丹 园里的花粉。
사막 루트가 백 개나 있대요.
去死吧！
다 누려보죠 뭐.
敬仰是最可笑的 东西。
한 번 사보면 아깝잖아.
究竟如何才可以活下去？
다소 무서운 장면이 있으니까 제가 봤을 때 이거 한 십오 세 이상은 될 것 같습니다.
对于那些欺侮我的人，都会付出代价。
그래서 너무 어리신 분은 좀 못할 것 같고요. 좀 살벌하잖아요.
这一次轮到你下棋，你敢试试？
여러분의 차례랍니다. 도전하시겠습니까? 여제의탄생, 성세천하, 궁정 서바이벌, 당신의 생존력은? 어, 우리 서바이벌 좋아하는데 보는 게 아니라 우리가 직접 조작해서 그걸 만끽할 수 있다니 이게 얼마나 좋습니까? 마지막까지 추천드리면서 저는 무조건 어, 제공을 받아서 해볼 예정이지만 돈을 주고도 할 의향이 있고 한글판, 우리 중국어 한글판 생각보다 요새 없어요. 그래서 어, 내가 무측천이 된다? 그것만으로 끝났죠. 제가 앞서 소개해드렸다시피 중국의 엄청난 역사를 써 내려간 여황제 유일무이하고 또 천수를 다 누린, 근데 중국이 워낙 사람이 많고 암투가 심해가지고 그렇게 살아남기 어렵거든요. 엄청 지독해야 돼. 아니 지독이 아니라 좀 강해야 돼. 그래서 저도 혼자 살다 보니까 좀 성격이 드세지고 막 쌈딱처럼 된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 코코만 키우고 뭐 우리 집에 사람이 없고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분들 일 인 가구고 여자 혼자 다니면서 그 겪었던 굴욕 이 게임에서 마음껏 풀어보시면서 원하는 남정네와 함께 로맨스도 열심히 추천드립니다. 그럼 안녕히 계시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새로운 게임 여러분들 목 마르셨죠? 드디어 들어가는 것입니다. 귀여운 게임도 하나 들어갈까 생각 중인데요. 다음 달에 한번 생각해보고 들어갈게요. 어, 요새 슬슬 몸이 아, 아파가지고 <laughs> 자주 매일 영상 올리지 못하는 점 죄송하면서 오늘 광고 영상을 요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성세천하 여제의 탄생. 그 남자분도 역해 좋아하시잖아요. 남자분들에게도 추천드립니다. 남자라도 이제 내 안에 여성성과 이제 여황제 인생을 내가 직접 한번 목도해보고 싶다 조작하면서 그런 분들한테 추천드릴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성세천하 여제의 탄생 화이팅! 측천무 돼보자! 가드다! 발매만 해봐라 해버리겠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